안녕하세요. 오티씨 consumer 헬스케어 팀 이정희 대리입니다. 육아휴직을 마치고 올해 이월 복직했습니다. 워크와 라이프 중 어느 쪽에 더 비중을 둘지는 개인의 선택일 텐데요. 유유제약은 팀 내 조율된 업무 계획과 개인의 의지에 따라 얼마든지 워라밸이 가능합니다. 워킹맘 입장에서는 아이가 아플 때 제일 힘든 부분인데요. 그때마다 나름 휴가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직장 생활을 하면 아이를 케어할 시간이 거의 없는데 유연 근무제 운영으로 저녁이 있는 삶이 보장되어 직장 생활에 만족하는 편입니다. 가장 큰 차이점은 매우 좋아진 사내 복지입니다. 작년 육아휴직 기간 중에 약수동 서울사무소 리모델링이 완공되었는데요. 일 층과 이 층 카페테리아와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힐링룸, 그리고 여성 휴게실이 생긴 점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. 첫째 아이 출산 후에는 급히 복직하고 여성 휴게실도 없어서 힘들었는데 둘째 출산 후에는 좋아진 환경에 업무에 더욱 집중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